자, 요 부분을 봅니다.
안 되니까 그 사람들 깨 터지게 해주거든.
좀 떼서
30명
이렇게 쓰고, 글자 이렇게 오른쪽 넘어지면 안 되고
세월이 가면 30명 그렇게 이렇게 조절하면서 된다.
오히려 6시 5분 전으로 쓰세요.
재미는 있는데 그게
자, 여기가 너무 뻥 뚫려 있으니까
하고
가르치는 것도 기술이잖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자꾸 그런 걸 겪고 이런
약간 사선으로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
다르게 해야 돼. 다르게 해야 돼. 다르게 해줘요.
이게 길면 이게 짧게 해야 돼.
먼저 가겠습니다.
네.
무거운데 무거운데 우리 집에 내가 들고 왔어.
아이고. 저는 가방을
몸을 안 갖고 가시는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선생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옆으로 이렇게.
텀블러에서.
이렇게요.
내가 이거 내가
숭허. 허자도
가져가 두 개인데 한 개네.
한 개니까.
어.
너무 길게 쓰지 말고 성유공정. 여기가 공간을 없애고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
공자 이렇게 민자를 쓰고
어쨌든 좋은 소식이네.
딱 버텨줘야 돼. 마지막 획은 이렇게.
내 안에 쓰레기 다 뒤집어 씌우려. 아.
그렇지. 이걸 다 물어줘야 돼.
척 올라가서 밖에서 내려 이렇게.
이거 물어줘야 돼. 이거. 이걸 다.
공대만보. 예, 좋습니다. 여기까지.